네, 아가씨 고생했어요.
네? 그러게요. 뭐 감자씨도 제가 뭐, 뭐 마지막엔 또 사람 소개 못 해줘서 좀 걸리긴 하는데.
아니 그래도 씨발 남봉이는 아니잖아.
<laughs> 왜요? 능력 좋았잖아.
아니, 아니 그래도 씨발 남봉이는 아니었잖아.
<laughs>
이건 진짜 억까잖아. 남봉이는 억까였잖아.
뭐, 어휴, 근데 애교가 좀 있고 좀 일 잘하고 듬직하고.
아, 죄송한데 남봉이가 듬직하게는 아니죠.
어? 어 그래요? 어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이상형에 맞는데?
호리호리하지.
어 그런가? 듬직하게 생겼던데 생긴 거.
아 진짜.
뭐 어쨌든 다음.
아니 듬직의 기준이 나, 남봉이라고요?
<laughs> 아니 그 정도면 등발 좀 있는 거 아니에요? 얼굴이 듬직한 건가?
아닌데요. 아니 얼굴은 끔찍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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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럴 수도 있어.
고생했어.
그러게요.
늦게 늦게 들어와서.
아니에요. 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만으로도 기뻐요.
음. 어 되게 잘했어. 진짜 미친년 같고 좋았습니다.
<laughs> 무슨 소리예요? 저, 저, 저 미친년이라뇨.
칭찬이에요, 칭찬.
저니까요.
나는 못 참지.
그럼요. 믿고 있다고요?
고마워요.
재밌게 재밌게 놀아.
네? 고귀한 이별 되세요.
마무리 잘해. 네.
타시고 윙수 끼시고.